예, 안녕하십니까. 땅사고티비의 카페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그 평택고덕 신도시에 대해서 한번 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고덕 신도시 어, 상업지구 용, 상업용지 어, 어디가 좋은가, 그리고 그 상업용지의 또 그 상가 어, 분석 가치. 지금 현재 평택고덕 신도시가 이제 좀 초창기 진행되고 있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향후 다 완성될 때까지도 시간이 아직 뭐 한 십 년 이상 걸릴 것 같은데, 그 장기적인 관점에 봤을 때 좋은 점, 어디 괜찮을 점, 그런 상가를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coughs> 지금 이제 평택고덕 신도시 지도를 지금 띄워뒀는데요. 에, 지금 여기 뭐 삼성이라고 어, 펼쳐져 있는데, 에, 이게 뭐 백이십만 평, 음, 이라고 뭐 되어졌네요. 음, 전남대 캠퍼스가 약 삼십만 평이니까 한 네 배 정도 뭐 되네요. 어, 어마어마한 규모죠. 어, 위에 지금, 어, 봐보시면, 음, 이제 평택고덕신도시 워낙 커서 좀 봐보겠습니다. 자, 상권으로는 지금 현재 서정역 있는 데가 있고요. 어, 여기가 옆에 행정타운이라고 써져 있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나중에 평택시청이 들어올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제일 큰 중심 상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삼성 반도체 공장 바로 앞에, 에, 여기가, 어, 되어지겠죠. 그래서 지구 단위 내에는 요렇게만 지금 되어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에, 주변에도 물론 아파트도 있고, 어, 조그만한 뭐 이렇게 지구 단위도 있고 뭐 이, 있는데, 오늘은 이 평택 신도시, 이 고덕 신도시 안에 있는 것만 봐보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중심 상권이 크게 세 개가 있고요. 어, 또 조그만하게 예, 봐보면 있습니다. 조그만하게 추가로 한 네 개가 더 있네요. 여기는 저거 뭐 현장을 한 번도 안 가봐봤습니다. 아, 안 가봐봤는데, 요렇게 지금 이제 그 뭐, 뭐 비알티, 비알티, 어, 뭐 전철 여기 뭐 이렇게, 어, 조그만한 또 뭐 경전철이 이렇게 흘러갈 예정인가 봅니다. 근데 이건 아직 미래 일이죠. 어, 언제 될지는 잘 모르겠고, 지금 현재 뚫려져 있는 역은 여기 삼성에서 찝은 지제역이 있죠. 지제역에 케이티엑스가 멈추고 에스알티가 멈춥니다. 아, 그리고 지금 서정역에는 일반 역만 지금 멈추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일반 지하, 일반 그 저 지하철 겸 뭐 기차가 멈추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상태고요. 어, 그래서 어, 나중에 봐보면 이 상권에도 지금 어, 미치고 있고, 여기 주변에 지금 아파트가 지금 좀 분양되어져 있죠. 분양되어져 있고, 아직 주변에는 어, 아직 뭐, 어, 아파트 부지, 그 다음에 뭐 단독주택 부지, 점포주택 부지, 상업용지 이렇게 되어져 있고, <coughs> 여기 평택 고덕 신도시 삼성 반도체 앞에 있는 여기 상업용지가 예, 일반 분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자, 이런 상태인데, 예, 이 상태에서 어, 여기 제가 지금 정확히는 제가 모르겠어요. 현장을 안 가봐서. 근데 제가 지금 저는 이제 엘에이치 홈페이지 입찰 본 걸로만 봐서 여기가 지금 물건이 나왔었었죠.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아파트가 이제 어, 그 일반 분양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아파트 분위기는 좀 프리미엄이 좀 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 상태인데 제가 보기에는 돈이 엄청 많으신 분들은 이제 어디를 들어가겠냐? 세 군데 들어가면 되겠죠. 서정리역 앞, 중심상권, 그 다음에 여기 그 삼성 반도체 앞. 그 이제 돈이 좀 더 부족하신 분들은 어, 나중에 에, 여기 아파트 앞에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어, 여기가 좀 죽쓰고 있죠, 주. 왜냐하면 너무 삼성을 반도체가 지금 이제 일부 지어졌고 아직도 일부가 더 지어져야겠죠. 근데 미래의 가치를 해서 저도 여기 토지를 청약을 들어가 봤거든요. 그래서 워낙 인기가 많을 것 같고, 어, 규모가 큰지라 좀 안 좋은 것을 낮게 썼습니다. 아, 여기 이제 사거리 코너 같은 이런 땅들이 워낙 높을 것 같아서. 근데 어, 생각했던 것처럼 그때 당시에 에, 작년이었나? 재작년이었나? 뭐 이렇게, 이렇게 했었을 때 거의 이 평당 삼천 가까이 에, 토지 평당가가 낙찰이 됐습니다. 그 사거리 코너 땅들이. 그러면 개발업자 입장에서 보면은 최소 두 배를 받아야 돼요. 일 층 상가를 평당 육천에 받아야 됩니다. 일 층 상가를 평당 육천에 받을 생각을 하니까 제가 보기에는 깝깝해 보여요. 어, 이게 평당 육천이면 서울 가격이거든요. 서울. 서울 웬만히 좋은 동네에 그런 평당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정도면 상가 투자하기도 좀 투자하신 분도 좀 위험하고 개발업 하신 분도 좀 분양이 잘 안 되는 그런 현상이지 않을까 뭐 싶습니다. 그 이제 제가 보기에는 어 그래도 어 이게 서정리 여기, 여기 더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핵심 상권은 이, 이 여기가 제일 좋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가 왜 제일 좋을 거라고 보냐면, 어, 여기가, 어, 그 평택시청이 올 거잖아요. 근데 이 평택시청이 언제 올지는 모르죠. 오 년 뒤에 올지 십 년 뒤에 올지 십오 년 뒤에 올지는 몰라서 그것은 정확히 제가 이런 뭐 내부 정보를 모르니까 이게 타이밍 시점상 어디에 뭐 들어가라 이렇게 말하기는 자, 그렇죠. 그리고 이 행정타운이 여기가 평정, 이게 평택시청이니까 여기 지금 비알티 노선이 뭐 지나가네요. 근데 봤을 때 저는 요 평택시청하고 가까운 쪽에다 투자하시고, 어, 사거리, 뭐 주도로 이 끼어져 있는 필지를 투자하신 게 더 좋다고 봐요. 후면 쪽보다는 예, 앞쪽으로. 예, 생각을 해보세요. 민원을 하시는 분들, 평택시청에 업무를 보러 오신 분들이, 어, 어, 담당 공무원 만나거나 아니면 또 담당 공무원을 만나고 나서 그 민원인들끼리 밥을 한 끼 먹거나 식사를 같이 하거나 뭐 커피 한 잔 마셨을 때 여기 한참 뒤까지 걸어갈까요? 어, 그래서 이 앞쪽 라인으로 이렇게 투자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여기는 이제 서정리 역하고 가까운 쪽, 어, 그다음에 비알티 노선하고 가까워진 쪽 이면서 어디 쪽이 더 낫겠냐 싶으면, 어, 요쪽 라인이 더 나을 수도 있겠. 근데 여기 좀 아쉬운 게, 요 아파트 부지가 대부분 또 좀 국민임대 아파트네요. 어, 이제 국민임대 아파트면 좀 더 상권이, 예, 이 엘에이치가 이렇게 이 상권을 좀 살려주려면 이 국민임대 아파트를 이렇게 뒤쪽으로 좀 몰아주고, 어, 뒤쪽으로 몰아주고 여기다가 분양 아파트 쪽으로 좀 많이 몰아줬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여기 상권이 조금 더 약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이제 돈 없으신 분들, 그래도 뭐 금요는 엄청나겠죠. 제가 보기에는 이런 데가 제일 좋습니다. 어, 여기 비알티 노선 있고 사거리 코너, 여기 앞에 뒤에 삼거리, 사거리, 삼거리, 사거리, 삼거리, 여기 아, 아파트 끼고 있죠. 요런데, 예, 이렇게 여기, 여기 뭐 율포역이라고 있죠. 여기 있으면서 아파트 끼고 있고, 여기도 봐보시면, 어, 좌교역이라고 해서 사거리이면서 아니면 이 아파트를 끼고 있는 요 뒤쪽이, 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 중고등학교가 끼고 있는 거니까요. 어, 그래서 이게 또 지금 빨간색이라 중심 상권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주황색 같은 걸로 이렇게 조그맣게 더 되어져 있, 있습니다. 여기에 요런 거에 요런 주황색에 이게 이제 역은 끼지 못했지만 여기 사거리 있잖아요. 근, 이거는 근, 이게 근생상가거든요. 이런 근생상가가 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아, 돈이 없으신 분들은 이 중심 상가보다는 여기 조그마한 뒤에 초등학교하고 가까운, 그다음에 아파트 끼고 있는, 어, 초등학교하고 유치원이랑 가깝고 아파트 끼고 있는 이런, 이런 필지가 훨씬 더 잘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판가름이 뭐 났죠. 여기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저 삼성 반도체가 지금 일부만 됐고 나중까지 다 확인돼서 다 들어오고 요 주변으로 여기가 상업, 뭐, 어, 공업 부지 뭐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어, 추가로 협력사들이 더 많이 들어섰을 때 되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이상, 음, 간략하게, 에, 마치겠는데요. 그 핵심은, 핵심은 그렇죠. 이 행정타운 있는 평택시청이 들어올, 에, 자리에서 최대한 가까우면서 그 주도로 선상에 있는 그 선, 여기 하거나 여기에 가깝거나 그 다음에 여기면서 아파트 끼거나, 어, 그 다음에 돈이 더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초중고를 끼고 있고 아파트를 끼고 있는 요런 사거리나 요, 요 삼거리 아파트에 더 가까운 쪽 이렇게, 이렇게 고르시면, 어, 더 좋지 않을까. 지금 여기도 봐보면 요런 게, 요런 게, 요런 게 지금 근린 상가거든요. 요런 게. 예, 근데 근린 상가 중에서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있고 있는데 여기도 저, 저 주황색이니까 근린 상가네요. 근데 가장 또 근린 상가가 괜찮을 게 여기라고 좀 봐져요. 왜냐하면 여기가 아, 그 평택시청이 들어온 거잖아요. 평택시청하고 좀 가까운. 근데 여기는 중심상권에서 좀 많이 뺏긴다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냥 확실한 아파트를 끼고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뭐 싶습니다. 이상, 에, 에, 고덕국제화도시, 에, 고덕국제화 신도시, 에, 상가, 어, 브리핑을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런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에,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